봅시다. 음, 잎과 이제 절간이 들려주는 거지. 그것만 잘 보면 되지. 자, 아, 잎이 들려주는 건, 자, 딱 보이죠? 느낌 자체가 저온장애고, 자, 요런, 요런 느낌이 이제 저온장애다. 여기서 이제 바람 맞으면 아예 이제 세포가 파괴됩니다. 자, 그 정도는 아니고, 자, 자, 그리고 이제 잎의 색이 무너지면 저쪽에 꽃도, 꽃 색깔도 무너집니다. 그것도 하나의 기준이고, 음, 결국은 여기, 여긴데, 수정을, 수정할 격까지 이 꽃이 너무 약한데, 꽃이 삭잖아. 꽃의 수분이 너무 약해요. 꽃의 수분이. 자, 수정을 생각하려면 결국은 어, 얘들이 중요한 건데, 얘들이, 얘들이 너무 약하게 들어오는데, 음, 저게 왜 저렇게 확 삭지? 꽃이 삭아, 꽃이. 꽃이 삭는다. 여기는 안 삭는데, 여도 밑에 이게 안 피고 삭았어. 꽃이 삭는다. 그렇다고 해서 뭐 식물이 그렇게 확확 처진 거 아닌데, 뭐가 문제죠? 기온이 이십사 도죠. 이십사 도. 자, 수정 근사치는 여튼 곁가지와 꽃입니다. 그걸 지켜봐야 돼. 일단 여기는 꽃이 사가. 이건 삭는 거야. 이거에 대해서 좀 더 더 얘기를 해봅시다. 자, 이상입니다. 아, 봐요. 음, 참 재배로는 <laughs> 이 흐름이 참 비슷하지. 음, 정식해놓고 그냥 덮어, 덮어서 키우는 분이 계시고, 자, 정식해놓고 그냥 홀딱 빗겨서 키우는 분이 계시고, 아휴, 중간이 없어, 중간이. 봐봐, 시들구먼, 어? 시들겠구먼. 몇 마디고? 이, 사, 이, 사, 육, 다 여섯 마디인데? 이, 사, 육, 여섯 마디. 아, 또 절간 쭉쭉쭉 빠지는데. 현재 시간이 열한 시 반인데, 뭐 천장도 당연히 닫혀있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이게 태양의 방향이 좀 달라가 그렇게 확은 안 뜨겁겠는데. 아, 이, 사. 자, 어, 어떻게 할 거예요? 음, 식물을 보고 해요. 식물을 보고. 그게 포인트입니다. 식물을 보고. 아, 사람이 변한 게 먼저가 아니야. 식물이 우선이지. 이왕이면 세포를 좀 튼튼하게 키워봐요. 튼튼하게. 똑같은 거 아니야? 이게, 음, 내가 몸이 좀 처진다 이러면 운동을 해서 이제 펌핑을 하는 그런 느낌, 그런 같은 건데, 활력을 좀 바꿔봐요. 활력을. 자, 통화해 봅시다. 자, 이상입니다.
음, 재배로는 계속 기준이 존재합니다. 정식해놓고 그 다음은 이제 마디로 이제 생장 속도를 계속 판단을 하면 돼. 자, 그 다음이 계속 이런 표현이지. 물을 줄까 말까, 온도를 어, 어, 넣을까 말까, 요런 느낌, 요런 느낌을 잘 판단하는 거지. 자, 이게 음, 식물은 재밌는 게, 자, 열 마디 이상 넘어가면 음, 물이 적어도 견딥니다. 자, 그렇게 했다가 물이 극단적으로 적어지면은 탁 시드는 거지. 그런 느낌이 난단 말이야. 그래, 어, 이게 지금 물이 맞냐 안 맞냐 이걸 계속 판단을 해야 돼. 자, 그걸 다른 말로 활력이라 표현해도 되고, 그걸 다른 말로 이제 꽃, 꽃이 자, 열다섯 마디 넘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꽃이 슬슬 들어온단 말이야. 꽃이 계속 오냐 안 오냐 요걸로 판단할 수 있는 거지. 그리고 이 물을 줘야 되냐 안 줘야 되냐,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지. 자, 이거를 잡아내기 위해서 제가 하는 표현이 수치입니다. 자, 이 수치는 거짓말을 안 하거든요. 왜? 이거는 하나의 데이터니까 한 군데만 찌르지 말고 몇 군데 찔러봐요. 그러면서 수치를, 아, 안 빠진다, 안 빠진다. 어, 수치를 잡아보라는 거지. 자, 그런 느낌. 그리고 이제 계속 기준점이지. 신초의 색깔과 몸띠 색깔이 같냐 다르냐, 이 색을 보는 거지. 이 색이 같단 말은 순환이 안 된다는 거니까. 자, 그리고 이제 꽃이 계속 오냐 안 오냐. 꽃은 아직 어리, 어린 어, 식물들은 그게 안 보여. 그렇기 때문에 이 수치와 이 색깔을 통해서 아, 물을 줄까 말까 이 판단을 해내야 되는 거지. 자, 요런 부분들, 이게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. 물이 맞냐 안 맞냐. 물은 곧 순환이다. 물은 곧 세포다. 이런 느낌. 자, 쉽지가 않아요. <laughs> 그래도 보는 눈을 길러내야 됩니다. 자, 그게 곧 나의 노하우고 나의 미천이다. 이해가 되죠? 자, 이상입니다. 자, 오랜만에 보죠. 벨벨벨 꼬이는 거. 자, 자기 쏘가지를 못 이긴 겁니다. 자, 안 크다가 크니까 확확확 돌아간다. 이렇게 보면 돼요. 자, 마디를 따라가요. 이, 사, 육, 팔, 십, 열두 마디. 어, 이건 더 컸다. 이, 사, 육, 팔, 십, 열네 마디. 이런 식으로 마디를 꾸준히 세려요. 이건 습관이야. 이건 스무 마디 넘었어. <laughs> 자, 마디가 많이 나간단 말은 그만큼 아, 물온도 조건이 좋다는 거지. 그만큼 뿌리도 많이 움직인다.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자, 잘 크면 찝어요. 안 크면 풀어요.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. 자, 쉽게 쉽게. 당연하죠. 저 풀고 찝는 거에 따라 온도 습도가 바뀌는 거니까. 자, 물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. 온도 습, 습도가 바뀌기 때문에 뿌리가 먹는 어, 어, 흐름이 바뀐다. 활력이 바뀐다. 이렇게 세, 쉽게 생각합시다. 쉽게 쉽게. 자, 이 다음은, 이 다음 뭐예요? 수는 다 쳤고, 이 다음은 이제 여기입니다. 아이고, 요것도 빠졌네.
여기 곁가지 꽃이 이제 얼마나 잘 들어오느냐 이걸 봐야 되는데, 꽃이 꽃이 들어올 것 같아요? <laughs> 뜬금없는 생각. 꽃이 들어올 것 같습니까? 여기 있는데 얘가 잘 필 것 같습니까? 어, 이런 생각을 하면 됩니다. 잘 크느냐, 그리고 곁가지가 나오느냐, 그리고 꽃이 들어오느냐, 요렇게 많다 적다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. 흐름이 어, 흘러가느냐, 이게 중요하다. 자, 쓰다. 자, 영 점 삼이죠. 왔으면 밥값을 해야죠. 자, 영 점 삼. 와, 땅이 엄청 딱딱하네요. 음. 자, 여튼 수치는 그렇게 어, 높지는 않아요. 자, 어, 수치 이꼴.